할렐루야. 오늘 이렇게 새롭게 삼월달 첫째 주가 우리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예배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새로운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먼저 축원드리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같이 인사하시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또 인사하시겠습니다. 모든 것이 넘칠 줄 믿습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모든 것이 넘칠 줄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계속 여러분 출석 인원 백 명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광고 말씀드렸듯이요, 이번 주 사십 일 재수요일을 시작으로요, 사순절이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을 묵상하는 시간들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어떤 행적으로 어떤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셨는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좀 나누어 보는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째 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비유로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 첫 번째 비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들으셔서 또 많이 들으셔서 아시지요. 우리 어떤 씨들이 있었습니까? 길가에 떨어진 씨들이 있었고요. 또 어떤 씨가 있었습니까? 돌밭짝에 떨어진 씨가 있었고요. 또 어떤 씨가 있었습니까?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 그 다음에 네, 좋은 땅에 떨어진, 옥토에 떨어진 씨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옥토에 떨어진 씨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거두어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어떤 마음이 되어야 됩니까? 옥토의 마음이 되어야 됩니다. 라고 모든 설교자의 설교 목사님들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다 들었습니다. <laughs> 오늘 어떤 말씀이 결론인지도 다 아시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다 아시는 얘기 말고요. 오늘은 시각의 전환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멋진 말로 패러다임 shift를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을 바꾸고 발상을 전환시켜서 다른 구도로 각도로 한번 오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말씀이냐면요, 오늘 여러분들께서 직접 씨 뿌리는 자가 되시는 거죠. 우리 마음밭의 토양은 어떤지 저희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옥토가 되어야 되죠. 네, 정답! 맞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씨 뿌리는 자가 된다면 여러분, 여러분의 심정은 어떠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성경을 읽어보고 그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 첫째 말씀 한번 보여주십시오. 삼 절이죠. 여러분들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읽어주시면 영어로 읽어주실 분은 영어로 읽어주셔도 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께서 씨 뿌리는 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일주일에 세상에 밖에 나가셔서 그렇게 사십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번 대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오십니다. 정말 세상 밖에 나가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우리 참 많이 노력을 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아멘?
아멘.
다시요. 여러분 세상에 나가셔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시지요? 아멘? 아멘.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세상이요, 어휴, 말 그대로 쉽지 않습니다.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어떤 말씀 들었습니까? 우리 영적 전쟁의 하이라이트, 정말 엘리야가 제단에 불을 붙이는 방법이 어떤 바알 선지자들의 그런 불 붙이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물을 쏟아 부으라고 그러는 것도 내가 기도하는 심정으로 물을 쏟아 부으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의 방법을 이루어서 제단에 불을 붙였다라는 그런 영적 진검승부에 대해서 들으셨습니다. 우리도 나아가서 영적 진검승부를 펼쳐야지. 정말 말씀의 검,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서 나아가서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일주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일주일이 어떻게 지나갔습니까? 어떤 파노라마의 여러분 사건들이 계셨습니까? 어떤 일들을 하셨습니까? 거기에서 여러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셨습니까? 아, 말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너무나도 바빴고요. 너무나도 어려웠었고요. 어떻게 지났는지 일주일이 또 순식간에 지나가 버렸습니다. 길가에 떨어진 메말라 있는 사람들을 만나서 내 심정도 메말라 버렸고요. 돌밭처럼 강팍한 사람들을 만나갖고 어떻게 더 이상 그 사람들하고 내가 직장 안에서 생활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인간관계에 너무나도 상처를 받았습니다. 가시덤불과 같은 사람들이요, 너무나도 많아서요. 내 문제를 가지고 찔러대며 내 약점을 가지고 찔러대며 자신들의 그 부족한 것을 나에게 덮어 씌우기도 하고 그렇게 세상에서 상처받고 그렇게 그렇게 살았습니다. 이번 주도요, 너무 지치고 힘들었어요. 정말 한숨만 나올 그 모습을 가지고 그래도 주일 성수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다시 나왔습니다. 예배합니다. 또 설교를 듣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따라 살려고 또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씨, 그 씨를 가지고서 다시 세상에 나가서 뿌리려고 그렇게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런데요, 이번에는 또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는지 아십니까? 너나 잘하세요 라고 그렇게 빈정대요.
그래서 우리요, 우리 주변의 반대로 인해서요, 나 스스로 느끼는 그런 절망감, 실망감 때문에 그 자리에서 털썩 주저앉고요. 그리고 흐느껴 우는 때가, 마음으로 우는 때가 얼마나도 많으십니까? 나야 원래 이런 모양이 이 꼴이지. 저 사람에 비하면 나는 너무 못났어. 내 팔짱 걸 어떻게 해? 금방 승진할 줄 알았어요. 잘 해결될 줄 알았는데요. 근데 이게 뭡니까? 난 몇 번씩이나 떨어졌지요. 난 재능도 없나 봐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돼요. 여러분, 이런 생각이 나에게 든다고 생각하실 때 여러분 다시 일어서시기를 바랍니다. 마귀가 여러분을 넘어뜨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을 때 여러분 다시 일어나서 그 자리에서 다시 씨를 뿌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문을 여시기도 하지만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그 문을 닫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이 문을 닫으실 때는요, 분명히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문을 준비해 놓으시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이 문을 닫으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막다른 골목에 내가 부딪혔다 할지라도 여러분 거기에서 주저앉지 마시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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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할 수 있도록 여러분 그렇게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일이 꼬여도요, 그 자리에 주저앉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가올 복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그 복을 기대하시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두 아들을 둔 어떤 어머니가 시장에서 사과를 한 상자를 사왔습니다. 한 봉지를 사와갖고요, 그것을 두 아들에게 나눠줬습니다. 우리 큰아들에게 그 일부를 나눠줬고요, 또 작은 아들에게 그 일부를 나눠줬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가 그 두 아들이 어떻게 하나 그것을 잘 눈여겨보았습니다. 큰아들에게 줬던 그 사과, 그 사과 안에는 역시 사과가 좋은 사과도 있었지만 좀 썩어서 벌레 먹은 사과도 있었습니다. 작은 아들에게 준 사과 역시 마찬가지로요, 좋은 사과도 있었지만 좀 벌레 먹고 좀 좋지 못한 사과들도 있었습니다. 자, 이제 큰 아들이 사과를 먹습니다. 사과를 먹는데요, 이 큰 아들은 제일 좋은 것부터 골라 먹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요, 둘째 아들은요, 반대로 제일 나쁜 것부터 골라 먹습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머니께서 나에게 사과를 주셨습니다. 똑같은 사과를 줬는데요. 여러분들, 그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사과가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는 좋은 것부터 골라 먹겠습니까? 아니면 나쁜 것부터 골라 먹겠습니까? 여러분 어떠십니까? 또요?
나쁜 것부터.
나쁜 것. 어떠십니까? 또 한번 대답해 보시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대답해 보시죠. 여러분 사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 사과가 있습니다. 뭐 똑같습니다. 이 사람도 좋은 것 갖고 있고 나쁜 것 갖고 있고요. 저도 좋은 것 갖고 있고 나쁜 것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걸 먼저 드시겠습니까? 좋은 거요? 나쁜 거요? 네. 자, 그러면 이 어머니가 누구를 칭찬했는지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어머니가요, 큰아들을 칭찬을 했습니다. 큰아들은 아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좋은 것부터 먹은 아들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 어머니가 그 큰아들을 칭찬을 했을까요? 왜 그랬겠습니까? 좋은 것부터 먹었던 그 큰아들은요, 늘 언제나 좋은 것을 먹습니다. 골라서 먹는데 그 중에 가장 좋은 것을 먹으면서 아, 맛있다, 아, 신난다, 제일 맛있구나, 제일 신나구나, 제일 좋구나 라고 먹습니다. 그러나 둘째 아들은 나쁜 것부터 집어먹기 시작하는 아들은 늘 언제나 불평입니다. 에이, 이거 나쁜 거, 내가 저거 나중에 좋은 거 놔뒀다가 먹어야지. 그러다가 보면 또 그것이 나쁜 것입니다. 제일 나쁜 것 중에서 나쁜 것만 제일 주워 먹고서 나쁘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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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의 심리가 반영된 조금 전의 대답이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여러분 어떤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이런, 이런 신앙의 모습이 아닐까요? 똑같은 세상, 똑같은 환경 속에서 우리 여러 가지로 거기에 좀 다른 그런 차이가 있겠지만 희노애락을 겪어가면서 똑같은 인생살이를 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그 인생살이에서 밝은 면만 찾아서 그렇게 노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반면에 똑같은 사과를 먹으면서도요, 나쁜 것만 골라 먹었다고, 그리고 내 환경이 이렇게 나쁘다고 불평과 원망과 그리고 다툼 속에서 짜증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게 되면은요, 우리 주위에 아무리 어둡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 어두운 세상을 밝게 보일 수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세가 여러분 씨를 뿌리는 자의 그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복을 거두고 싶으십니까? 나도 잘 살고 싶으십니까? 나도 정말 다른 크리스천처럼 정말 믿음을 가지고 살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정말 용기 있는 신앙인의 크리스천 되고 싶습니까? 파워 크리스천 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은요, 뿌리셔야 됩니다. 뿌린 대로 거두게 됩니다. 여러분, 행복을 거두시고 싶으시다고요? 행복을 뿌리시기를 바랍니다. 남에게 행복의 씨앗을 뿌릴 때 그 사람을 통하여서, 그 환경을 통하여서 다시 나에게 행복이 돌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재물의 복을 거두시고 싶으십니까? 재물의 씨앗을 뿌리십시오. 그리고 계속 절망하지 마시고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니요, 목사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내 문제로만도 정신이 없습니다. 내가 요즘 얼마나 힘들게 사는지 목사님 알고서나 하는 얘기입니까? 남에게 씨앗을 뿌리는 시간이 없어요. 여유가 없어요. 뭐 그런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지 뭐 뿌리고 자시고 할 것 아닙니까? 어떻게 해야 내가 이 어려운 지경에서 벗어나야 할지 내가 그것만도 신경 쓰기가 힘든데 무슨 남을 생각합니까? 내가. 여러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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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생각하십니까? 참으로 어리석은 생각이십니다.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려면요, 먼저 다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도와주셔야 됩니다. 씨앗을 뿌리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 어떤 곳이라도요. 길가에요, 돌밭장에도요, 가시덤불에도요, 그 어떤 곳이라도 여러분 씨를 먼저 뿌리셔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 기획위원회로 모이겠습니다. 지난번 우리 이웃사랑 송년음악회에서 얻어진 기부금에 대해서 집행하고자 우리 모입니다. 이번 사순절 시작때를 맞추어서 우리가 집행하고자 합니다. 사실 여러분, 그 기부금이요, 어쩌면 우리 교회에도 더 필요한 기부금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것은 우리 교회가 할 일은 바로 우리가 궁핍할 때 먼저 씨앗을 뿌려야 된다라는 그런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잠언서 십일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여지리라 라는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씨앗을 가지고 계십니까? 돈이십니까? 여러분의 재능이십니까? 기술이십니까? 친절한 모습이십니까? 라이드를 할 수 있습니까? 누구를 가르칠 수 있으십니까? 여러분, 땅에 그 씨앗을 뿌리시고 하나님께서 어떤 일로 여러분들에게 축복을 주시는지를 여러분 한번 지켜보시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너희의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비유로 말씀드려볼까요? 여러분, 남에게 티스푼으로 여러분 남을 돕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에게 티스푼으로 퍼주면은요, 그 사람은 어떻게 해요? 티스푼으로밖에 복을 못 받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삽으로 퍼주면 삽으로 퍼준 만큼 여러분 복이 돌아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덤프트럭으로 여러분의 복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덤프트럭 이상으로 그 복이 돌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한번 올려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채우시나를 여러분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아주머니가요, 집안에 너무나도 부부싸움을 많이 하셨습니다. 남편과 너무나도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심하게 싸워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정말 더 이상 살 수도 없고 그러고 있는 차에 기독교 방송에서 어떤 날 상담 방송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 상담 방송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저 몇 번씩이라도 계속 사랑한다는 말을 하라고, 그 사람이 듣던 안 듣던, 남편이 듣던 안 듣던 사랑한다는 말을 하고 그렇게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야 그 가정이 행복해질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요, 마음속으로만 그렇게 하지 말고 입을 벌려서 그렇게 사랑한다고 꼭 이야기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날 저녁에요, 술에 취해 들어온 남편에게 정말 예쁜 모습으로 그 아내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보, 당신을 사랑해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그 남편이 뭐라고 그러는 줄 아십니까? 술에 취한 음성으로 미진나. 머리를 딱 그렇게 때려댑니다. 자, 여러분, 이럴 때 여러분 어떡하십니까? 거기서 그만두시면 안 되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씨를 뿌리시는 겁니다. 그것이 정말 길가 밭에 떨어진 그런 옥토일, 그런 모습일지라도, 돌밭짝에 떨어진 모습일지라도, 정말 가시덤불에 떨어진 모습일지라도, 여러분 계속 그 자리에서 씨를 뿌려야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버림받고 상처를 받았다 할지라도, 여러분, 주저앉거나 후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하나님께서 심어놓으신 그 씨앗이 있음을 기억하시고요, 그 씨앗을 다시 세상에 나아가서 뿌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네 곳에 씨를 뿌린 사람, 그 사람은요, 세 곳에서 실패를 했습니다. 길가밭에 뿌렸지만 실패했지요. 돌밭짝에 뿌렸지만 실패했지요. 그리고 가시덤불에 뿌렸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마지막 하나, 옥토밭에 뿌린 그 씨앗들은 어떻게 해요? 오늘 본문 마지막 말씀 저를 보여주십시오. 어떻게 했습니까? 옥토밭에 떨어진 그 씨앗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었다고 했습니다. 우리 세상적인 수치로 얘기하면은요, 네 곳에 씨앗을 뿌렸는데 세 곳에서 실패했습니다. 그러면은 세상 사람들은 넌 실패자야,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씨를 뿌리는 사람이 거기에서 중단하지 않고 마지막 한 번 더 뿌렸을 때에 그때 옥토를 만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천국 씨앗의 비밀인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실패한 것처럼 보이십니까? 내가 아무런 반응이 없어서 그래서 답답하시기만 하십니까? 기도에 응답이 없으신 것 같으십니까? 그러나 여러분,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옥토를 만나게 하셔서 그래서 그 막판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거두게 하실 때는 여러분, 그것이 바로 천국 씨앗의 비밀인 것입니다. 주변에서 거절당했다고요? 여러분, 고개 숙이지 마십시오. 꼿꼿하게 허리를 펴시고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보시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실 그 복을 기대하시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요, 이제는 옥토에 뿌려진 씨로, 내가 언제 옥토에 뿌렸는지 알지 못하지만 그 옥토에 뿌려진 씨로 하나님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거두게 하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이요, 걸을 때까지요, 최소한 이천 번을 넘어진다고 합니다. 이천 번을 넘어질 때 거기에서 멈추면 그 아이는 성장이 멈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그 아이가 다시 일어날 때마다 엄마가 손을 잡아주시고요, 아빠가 손을 잡아주시기에 그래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씨를 뿌리실 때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천국 씨앗을 뿌리시기를 바랍니다. 복의 씨앗을 뿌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복의 열매를 거두는 날을 기대하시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거두는 그날을 기억하시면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세상에 나아가셔도 전도의 복음의 씨앗을 뿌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